시편 팔십일 편 십 절 말씀 한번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팔십일 편 십 절 말씀, 말씀이 준비되셨으면은 우리가 한 구절이기 때문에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너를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나온 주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그것을 채우리라. 아멘. 아, 저희들이 새해가 되면 어, 새로운 다짐을 하게 됩니다. 아, 물론 이제 작심삼일로 끝나는 경우들도 많이 있지만 아, 새해가 됐으니까 이것도 해보고 어, 저것도 해보고 우리가 이전에는 못했었던 새로운 일들에 대한 많은 계획들을 세우게 됩니다. 이제 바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이제 새로운 결단과 다짐이죠. 우리가 이번에는 성경을 꼭 일독 이상을 하자. 아, 또 우리가 주변 많은 사람들에게 또 전도하고 또 영혼들을 인도해 오자. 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일에 있어서 내가 더 많은 헌신을 해보자. 우리가 이러한 결단들, 뭐 뿐만 아니라 우리 건강을 위해서도 운동을 꼭 일주일에 몇 회 이상 하자, 뭐 맛있는 걸 잘 챙겨 먹자, 이런 계획들을 우리가 세우시게 될 텐데, 우리가 많은 계획들을 놓고서 우리가 내 힘으로는 안 되는 부분들이 반드시 존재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이제 기도하게 되죠. 하나님, 제가 이런 많은 계획들을 세우게 됐는데 하나님의 도우심이 제 삶에 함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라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기도하게 될 텐데, 그러한 필요들을 앞두고 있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너무나도 소망이 되는 말씀이 오늘 본문 시편 팔십일 편 십 절의 말씀이 아닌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오늘과 내일 양일간 우리가 이제 앞부분과 뒷부분을 좀 나눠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길 원하는데, 오늘은 특별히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먼저 우리가 좀 주목해서 우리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팔십일 편 십 절 말씀 상반절 말씀 보게 되면, 나는 너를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나온 주 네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지 세 가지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바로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바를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언제 이집트에서 데려 나오시기로 작정을 하셨을까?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삼 절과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앞에 화면에도 나오는데요. 시간이 흐른 뒤에 그 이집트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속박으로 인하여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속박으로 인하여 부르짖는 그들의 소리가 올라와 하나님께 이르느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이 신음하는 것을 듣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은 자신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바라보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관심을 가지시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언제 구원하기로 작정하셨냐면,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 가운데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는 소리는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만 그 소리에 하나님께서 반응하셨던 것이 아니라 그들이 부르짖는 소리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셨던 그 약속을 기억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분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확실히 알라. 즉 네 씨가 자기들의 소유가 아닌 땅에서 나그네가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이 사백 년 동안 그들을 괴롭히리라. 또한 그들이 섬길 그 민족을 내가 심판하리니 그 뒤에 그들이 큰 재물을 가지고 나오리라 라고 되어 있어요. 이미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그의 후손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의 포로로 붙잡혀갈 것을 말씀하셨고요. 거기에서 사백 년간 노예, 고통의 시간을 보내게 될 것을 예언하셨고, 그러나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이후에 그들을 괴롭히던 이집트를 심판하시고 그곳에서 너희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데리고 나오시겠다라고 이미 약속을 하셨습니다. 다시 말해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무엇을 생각하셨냐면은 자기 백성을 돌아볼 옛 약속을 다시 한번 떠올리셨음을 말씀을 하십니다. 성경에 하나님을 어떻게 소개하고 있냐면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말씀인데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의 아들이 아니시니 뜻을 돌이키지 아니하시는도다. 그분께서 말씀하셨은즉 그것을 행하지 아니하시리요. 그분께서 이르셨은즉 그것을 실행하지 아니하시리요. 보라, 축복하라는 명령을 내가 받았고 그분께서 복을 주셨은즉 내가 그것을 돌이킬 수 없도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한번 말씀하신 것을 철회하지 못한다. 내가 반드시 지키겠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하나님 하신 모든 말씀은 반드시 실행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이미 영원 전부터 영원 끝까지 모든 일들을 다 보시고 그것을 이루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어떠한 말씀을 하셨다는 것은 이미 그 말씀은 이미 이루어진 일이나 다름이 없는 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라도 자신이 하신 말씀, 자신의 약속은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이렇게 약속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시냐면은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하나님. 그러니까 모든 신들 위에 뛰어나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오실 때에 그들이 반드시 거쳐야 했던 한 가지 과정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열 가지 재앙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통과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이 열 가지 재앙을 하나님께서 이집트에 내리셨던 이유가 바로 이집트에서 그 모든 사람들이 섬겼던 대표적인 열 개의 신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화면에 보시게 되면은 그 열 가지 재앙을 대표하는 신들의 그 이름들이 나와 있는데요. 피는 나일강 신을 의미하고요. 개구리는 출산의 신, 이는 땅의 신, 파리는 공기의 신, 악질은 황소의 신, 독종은 치료의 신, 우박은 곡식의 신, 메뚜기는 하늘의 신, 흑암은 태양의 신, 장자는 생명의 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시 모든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이 그들이 신으로 섬기는 대상을 동원하여서 오히려 그들을 심판하는 도구로 사용을 하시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심으로써 자신이 이집트 사람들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섬기고 있는 모든 신보다 탁월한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분이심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던 것은 하나님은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고 오직 주 너희 하나님만 섬기라 라는 사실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와 같은 놀라운 역사를 이루시게 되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른 이름을 찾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우리 하나님, 자기의 백성들의 필요를 능히 채우시고 공급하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고 그분만을 신뢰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을 향해서 자기가 어떠한 분인지를 우리들에게 너무나도 명확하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구한다면은 세상의 그 무엇도 우리가 제한받을 것도 장애물도 극복해내지 못할 문제도 없다라는 사실이죠. 그러하기 때문에 오늘 본문 말씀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나는 너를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나온 주 너의 하나님이다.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분이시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시냐면은 우리가 바라고 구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앞에서도 우리가 살펴봤었던 출애굽기 이 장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었는데 그들이 부르짖었던 원인은 딱 하나였습니다. 제발 여기에서 우리를 좀 꺼내달라는 거였습니다. 더 이상 우리가 이 남의 나라 땅에서 종과 노예된 삶을 더 이상 살지 못하겠으니까 우리를 그냥 이 자리에서 제발 꺼내만 주세요 라는 부르짖음을 외쳤을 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데리 나오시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까도 봤던 그 말씀 보게 되면은 출애굽을 하는 모든 과정 속에서 이집트에 사는 모든 사람들을 통해서 큰 재물을 얻게 해주셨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를 행진하는 그 여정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때마다 시마다 필요한 것들을 적절하게 채워주셨고요. 또한 광야의 행군 속에서 만나는 수많은 적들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승리를 그들에게 보장해 주시게 되었고, 더 중요한 것은 그들에게 약속하신 땅으로 인도하셨고 그 안에 필요한 것들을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공급하셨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냥 이 자리에서 벗어나는 것만을 구했는데 하나님은 그것을 그들에서 꺼내주시는 것뿐만 아니라 그들의 인생 가운데 필요와 앞날까지도 하나님께서 선한 길로 예비해 주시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다 같이 에베소서 삼 장 말씀을 함께 보길 원하는데요. 에베소서 삼 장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에 곧 하늘과 땅에 있는 온 가족에게 이름을 주신 분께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분께서 자신의 영광의 풍성함에 따라 자신의 영을 통해 속 사람이 능력으로 강건하게 됨을 너희에게 허락하시며, 우리가 구하는 것보다 더욱더 풍성하게, 그냥 간신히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강건하게 강력하게 만들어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시죠. 이어지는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 보게 되면 이제 우리 안에서 일하는 권능에 따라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 이상으로 심히 넘치도록 능히 행하실 분에게 곧 그분에게 영광이 그리스도 예수님을 통해 교회 안에서 모든 시대에 걸쳐 끝없는 세상까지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가 구하는 것보다 더 놀라운 것으로, 조금 넘치는 것이 아니라 심히 넘치도록, 우리가 구하는 그 한순간만이 아니라 모든 시대에 걸쳐 끝이 없도록 주님께서 오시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우리들의 필요를 채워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하기에 우리가 이 새해를 맞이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바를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분이시고 우리가 구하는 것보다 더 넘치도록 채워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입을 크게 벌려 하나님께 기도할 수밖에 없다라는 이유가 되겠죠. 그래서 오늘 이 아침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새해 벽두 우리가 첫 시작과 이 첫 출발을 하는 바로 이 시간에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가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떠올리시면서 정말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제한이 없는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능력의 분이시고 사랑하는 자기 자녀들을 향해서 한이 없이 그 사랑으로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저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올 한 해도 선한 길로 저의 삶을 인도해 달라고 우리가 이와 같은 마음으로 기도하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